어, 너무 늦게 이렇게 갈비탕 회식 시켜주신 거 너무 늦게 인사드려가지고 죄송해요. 어, 너무 바쁜 관계로 중간 역할을 해야 하는 저희 실장님이 <laughs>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죄송스럽고요.
죄송합니다.
오늘 이제 드라마가 다 끝이 났어요. 이제 끝이 나서 이렇게 축하하는 자리에 이렇게 또 왔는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어쨌든 오늘 마지막 방송 이제 하고 나서 이렇게 나가겠구나. 어, 재미있게 보셨는지요. 어쨌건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배우분들도 그렇고 또 감독님도 그렇고 작가 선생님도 그렇고 끝까지 좋은 드라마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고가 들어갔던 작품이고 또 그래서 더 애정이 많이 가니까요. 어, 우리 디씨겔 그리고 라비앙로즈 식구분들한테도 가슴속에 좀 오랫동안 남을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개인적으로는 좀 있습니다. 아무튼 네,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좋은 작품에서 또 인사드릴게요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